어, 사무엘상 이십사 장, 이십오 장, 이십육 장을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말씀인데요. 이십사 장부터 이십육 장까지가 다윗이 십삼 년 동안 사울의 칼날을 피해가지고 어, 유대 광야를 헤매고 다녔던 참 인생에서 제일 힘들고 가난하고 춥고 불안했던 시간들의 시간이죠. 근데 딱 이십사 장에서 어, 이 엔게디라고 하는 곳에 숨어 있을 때 사울이 삼천 명의 병력을 데리고 왔다가 사실은 사울이 이제 굴을 잘못 찾아 들어가가지고 이제 뭐 이렇게 이거 얘기하면 너무 길어져가지고 이렇게 똥 싸러 들어갔거든요. 그러다 죽을 뻔했다가 살려주는 내용이 나옵니다. 근데 이십 장, 이십사 장 이십 절에 보면 이 사울이 다윗에게 묘한 얘기를 해요. 음. 나는 네가 왕이 될 것을 안다. 그리고 네 손에서 이 나라가 강성해질 것을 안다. 음. 야, 이거 진짜 어쩌다 마주친 은혜인 거죠. 음. 지금 내가 지금 살 길이 없는데 원수의 입에서 음. 놀라운 은혜가 아마 그럴 때 있잖아요. 스쳐 지나가는 말이 아니라 스쳐 지나가는 은혜가 아니라 내 심령을 붙잡아주는 주님의 놀라운 말씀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십육 장에서도 똑같은 고백을 하거든요. 사울이. 마지막 그 고백을 하는데 오늘 제가 나누고 싶은 말씀은 이십오 장 얘기예요. 전혀 낯선 다윗을 만납니다. 그래서 저는 사무엘서를 되게 좋아해요. 보통 여러분 그 드라마를 보시면 캐릭터가 정해져 있거든요. 주인공 두 사람이잖아요. 착한 사람, 못된 사람. 근데 이 사무엘서에 보면 이 인물의 긴장성이라는 게 있어요. 사울은 나쁜 놈이냐? 아, 시작할 때 너무 겸손해. 음. 다윗은 또 계속 착하냐? 음. 애매할 때가 있어. 이게 우리의 모습을 참 대변하는 모습 같다는 거예요. 이십사 장, 이십육 장은 너무 익숙해. 막 십칠 장에 골리앗 무너뜨릴 때 다윗 너무너무 익숙한데 이십오 절에, 이십오 장에 보면 너무 화가 난 거예요. 왜 화가 났냐면 사실 십삼 년 동안 이 유다 광야를 돌아다니면서 사울이 해야 될 일을 다윗이 해요. 막 적들이 침입 오면 막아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보호자 역할을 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사실은 다윗은 어, 왕의 기름 부심을 받으면서 왕적 삶을 살아갑니다. 십삼 년 뒤에 유다의 왕이 되지만. 근데 이제 그 양털을 깎는 이 절기가 어떤 절기냐면 우리로 치자면 추석 같은 날이거든요. 음. 음식 풍성하게 하고 뭐 객과 고아와 다른 사람들도 막 돕는 날인데 평소 때도 이 지방을 도왔기 때문에 다윗이 부탁을 하는 거예요. 음식을 좀 다오. 그런데 이 나발이라고 하는 작자가 음. 같은 유다 지파 사람이거든요. 그 이 양반이 뭐라고 얘기하니까 사람 완전 뚜껑을 열린 얘기를 하게 하는 거예요. 음. 다, 다윗? 걔 누구야? 음. 완전 개무시를 하는 거예요. 음. 평소 때는 되게 잘 참았는데 살다가 그럴 때가 있거든요. 야, 어떻게 저 순간은 잘 참는데 말도 안 되는 순간에 우리 인생의 뚜껑이 확 열려버릴 때가 있어요. 음. 다윗이 딱 그런 거야, 갑자기. 그 얘기를 딱 전해 듣고는 애들 보고 하, 아, 다 준비해. 아, 칼 준비하고 오늘 한 놈 오늘 주님 바로 만나는 거야. 야, 가자. 그러니까 막 옆에서 말릴 틈도 없는 거야. 눈빛을 딱 보니까 못 말려. 딱 가가지고 어, 자꾸 욕 나올 것 같아. 지금 말을 못 하겠네요, 지금. 그러니까 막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얘기를 누가 들었냐면 이 나발의 아내, 아내였던 아비가일이라는 여성이 듣습니다. 음. 아비가일이 엄청 지혜로운 여자예요. 그러니까 나발이라는 이름이 본명 같지는 않거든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말로 번역을 하면 똥멍충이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화상 아시죠? 집에서 이렇게 엄마들이 가끔씩 남편들한테 하는 말. 화상. 아비가일이 이제 급하게 음식을 준비해가지고 다윗이 지금 막 가고 있는데 음식을 전달해 주는 거예요. 이게 뭐야? 그랬더니 모르겠습니다. 그때 어떤 여자가 소복같이 입고 이제 이렇게 탁 머리를 풀어헤치고 딱 기다리고 있는 거죠. 뭐라고 말하냐? 다윗 보고 당신같이 이렇게 엄청난 일을 하실 사람이 아니 나발이라고 이 똥멍충이 같은 사람을 죽이려고 당신 칼을 드신 겁니까? 음. 그래서 사실 그 분노의 순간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한 거란 말이에요. 음. 제가 딱 이 말씀 보면서 깨달은 게 하나 있었어요. 제가 개척하기 전에 개척에 대한 생각도 없고 너무 두렵기도 하고 어디로 가야 될지 내 인생길은 어딜지 모를 때요. 울산에 집회를 하러 가게 됐거든요. 울산에 집회를 전 설교할 때 막 울리고 이러진 않거든요. 근데 막 열심히 설교하고 나는데 어떤 분이 막 눈물을 엄청 흘리시고 지금 울산역으로 가야 되는데 갑자기 막 저기요! 그러더니 쫓아오시더니 난 그런 헌금 처음 받아봤습니다. 음. 봉투를 하나 들고 주머니에 있는 돈을 끄집어내기 시작하더니 음. 제 눈앞에서 다 꽂아주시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딱 그날 제가 아무 계획도 없는데 딱 한마디를 하더라고요. 목사님 혹시 개척하게 되면 이 돈을 써주십시오. 음. 십삼만 원이었어요. 음. 근데 그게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 말이 떠나질 않는 거예요. 마음속에. 그 시작점이 음. 개척이라는 길을 나설 수 있는 큰 은혜의 시작점이 됐던 거예요. 음. 하마터면 제가 더 방황할 수 있었는데 우리 목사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 늘 주어진 그 기회를 제가 잡기 시작하고 순종하기 시작했을 때 다윗이 칼을 걷어들일 수 있는 진짜 순종. 내가 칼을 들어야 될 때가 있고 걷어들일 때가 있는데 그 어쩌다 마주친 그 은혜가 칼을 집어넣을 수 있도록. 그래서 오늘 이 방송 보시면서요, 믿음으로 칼을 들어야 될 때인지 지금 내가 칼을 집어넣어야 될 때인지를 잘 분간하는 그런 어쩌다 마주친 주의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느 날은 참 믿음으로 사는 것 같다가 음. 분노에 사로잡혀서 어쩔 줄 모르는 내 모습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늘 우리 인생 속에서 언제나 은혜를 베푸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오늘도 주어진 그 은혜를 붙잡고 함께 살아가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어쩌다 마주친 은혜를 제가 들었을 때 그래 음. 화가 나는 와중에도 갑자기 어 맞아 내가 왜 그랬지라고 생각할 때 그렇게 은혜가 갑자기 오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그, 그런데도 이 강은도 목사님께 여쭤보고 싶은 질문이 있습니다. 화가 나거나 이렇게 머리가 복잡할 때 목사님이 실수하지 않도록 붙잡아주는 그 아비가일 같은 음.
음.
그런 존재가 있으신지, 또 그때 내 안에 여러 가지 인격들을 어떻게 음. 이해시켜야 할지 그거를 좀 알려주시면 좋겠어요.
저한테 참 좋은 멘토 목사님들이 계셨던 것 같아요.
아.
음.
어, 그냥 분명히 주중에 엄청 힘든 일이 있었거든요. 음. 힘들게 하는 분들도 계셨고. 음. 근데 주일날 마치 아무 일이 없다는 듯이 설교를 하시는 거예요.
음.
그 난 그게 너무 놀랍더라고요. 왜냐하면 옛날 목사님들 화내셨거든요.
음.
노골적으로. <laughs> 근데 그걸 넘어가시더라고요. 딱 보니까 아, 그 목사님께서 그 일을 보면서 이해하려고 애를 쓰시는 거예요. 그 사람을 이해하고 해석이잖아요, 결국은.
음.
네.
이렇게 할 거다라고 하는 그걸 딱 극복하고 나니까 설교에 분노가 섞이지 않더라고요.
음.
사람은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해요. 듣고 싶은 말이 있고 들어야 할 말이 있다고 생각해요.
음.
근데 진짜 어, 마음이 힘들 때는 듣고 싶은 말을 들어야 돼요.
어.
그게 아비가일인 것 같아요.
음.
어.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당신 지금 어, 내 남편 왜, 왜 그러려고 그러는 거야? 이러지 않았잖아요.
음.
음.
당신이 지금 어떤 존재인지 아냐. 당신 칼에 묻혀야 될 피가 있고 묻히지 말아야 될 피가 있다.
음.
어쩌면 그 다윗의 길을 그 분노의 길에서 멈추게 했던 건 음. 들어야 될 말이 아니라 듣고 싶은 말이었거든.
아.
아.
음.
사실은 너 잘 될 거야, 너 축복해 이 말이 아니라 네가 얼마나 존귀한 사람이고 네가 얼마나 소중한 사람이라는 걸 음.
음. 음.
네가 이렇게 물을 엎질러 가지고 분노를 쏟는 사람이 아니라 넌 오히려 은혜의 사람이 돼야 된다라는 걸 들려주는 사람. 내가 참 그런 사람 돼야 되겠다 이 생각을 종종 하게 됩니다.
음.